계시록 이십일 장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이제 이 땅과 이 하늘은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진 후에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합니다. 이 새 하늘과 새 땅에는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 들어가는데 그것은 영원한 곳으로서 하늘에 있는 본향입니다. 또한 천년왕국에서 육의 몸으로 주님을 섬겼던 이들은 계시록 이십 장 십삼 절에 기록된 것과 같이 부활체를 입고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갑니다. 천년왕국 때에 육의 몸을 입고 율법에 따라서 주님을 섬기는 자들이 있다고 추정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와 구별된 은혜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아들이 된 자들이므로 천년왕국 때 다스림을 받는 백성과는 구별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율법이 폐하여졌다고 말하였으며 우리는 율법 아래 있지 않으므로 그리스도인들 중에 이기는 자들은 천년왕국 때 제사장으로서 다스릴 때에 율법을 따라 경배하는 무리에 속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기는 자들이 제사장으로 다스린다는 것은 에스겔서 사십 장부터 나오는 사독의 자손인 제사장들과는 틀리며 이기는 자들은 동물을 잡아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요즘 기독교의 뿌리가 유대교라고 하여서 유대교로 돌아가야 한다고 하고 토라, 모세오경을 지켜야 한다고 말하는 이들이 있는데 성경은 그러한 것을 말한 적이 없고 그렇게 율법으로 돌아가라는 다른 복음을 말하는 자들에게는 저주가 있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교는 기독교의 뿌리가 아니며 실상 유대교를 따르는 이들이 주님을 죽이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핍박하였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천년왕국 때 성전이 있고 율법에 따른 제사가 있는 것은 은혜의 시대가 마무리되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지 못한 그러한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배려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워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천년왕국 때에 유대인들이 특별한 지위가 있다고 한 것은 주님께서 구약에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여러 약속, 예를 들어 위와 같이 땅을 주신 약속을 이루시는 것에 기반을 둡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가지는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지위는 특정 구획의 땅을 차지한 유대인들보다 높은 것이죠. 따라서 오늘날 유대교로 돌아가고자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을 망각하고 오히려 백성의 지위로 떨어지려고 하는 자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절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새 예루살렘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이제 그리스도와 완전한 연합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그 이전의 천년왕국은 천년 동안의 어린 양을 위한 혼인잔치에 해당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눈물이 없는 세계가 도래하며 만물이 새롭게 되었고 값없이 생명수를 마시게 됩니다. 삼 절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삼 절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나오고요. 칠 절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나오는데 그들은 같은 사람들입니까? 다른 사람들입니까? 아마도 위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천년왕국 때 다스림을 받던 백성들 중에 주님을 섬겼던 자들과 그 왕국 마지막 때의 곡마곡 전쟁 때에 주님을 배반하지 않은 자들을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은 천년왕국 이전에 그를 믿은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것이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러므로 위 칠 절의 이기는 자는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나오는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에서의 이기는 자들과 계시록 십이 장에 나오는 사단을 이기는 자들과는 틀린 세상을 이긴 그리스도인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이긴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는 요한일서 오 장에 나와 있죠. 왜냐하면 그 다음 구절인 팔 절에서 둘째 사망을 당하여 영원한 불못에 던지운 자들을 대조하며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상급을 받지 못하고 바깥 어두운 데 갇혔다가 그 옥에서 나온 자들은 이제 그들의 빚을 다 갚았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기는 자라고 불리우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시 말하여 주님께서 재림하신 이후에 있는 천년왕국의 시기는 이미 은혜로 구원받는 시기가 지나간 시대이며 그때에 육의 몸을 입고 있는 백성들은 율법을 지키며 주님을 경배함으로써 그를 섬기는 시기이고 그 이후 그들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참여하게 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